안녕하십니까. 흑녹 비취옥입니다. 그동안 어, 시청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참 이 영상을 찍으면서 어, 추억으로 사진으로 남긴, 남긴 것보다 영상으로 남기고자 어, 유튜브에 참여했는데 날로 어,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생각지 못한 어, 구독자가 늘고 그래서 오백 개가 넘고 그래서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내 영상에 또 관심을 가져주구나 아주 뿌듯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명사십리, 예, 오전에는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인데 제가 오후 두 시경이나 왔는데 지금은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저쪽 너머로 명사십리고 저쪽 한쪽에는 이렇게 자갈로 형성되어 있는 건데, 어, 오늘은 여기에서 물이 들어오고 해서 어, 가에 있는 수석을 어, 여러분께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방금 제가 봤던 것은 어, 이렇게 차돌, 차돌인 것 같은데, 예, 아주 그, 어, 마모도 잘 돼 있고, 예, 아주 잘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또 약간의 어, 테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밋밋하지 않고, 예, 그런 수석이라서 이렇게 또, 어, 어, 무늬도 가지고 있네요. 예, 가지고 있고, 어, 그래서 아주 그 마모도 잘 되고, 어, 석질도 좋고 종이나마 차돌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 또 있어서 가 있었는데, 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 첫째 수석 그러면은, 어, 석질이 좋아야죠. 아무리 좋아도 석질이 좋아야 되고, 예, 목숨 숫자를 써서, 어, 수석이라고 하는데, 예, 그 수석에는 나름대로 생명이 있고 그 한 점에가, 어, 인간이 생각도 생각하지 못한, 어, 무구한, 음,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고, 사랑으로 보면은, 어, 같이 공유하고, 어, 그게 수, 수석의 묘미입니다. 수석은 절대, 어, 똑같은 게 없다. 무궁무진하다. 어, 그 한 점에, 예, 세상이 담겨 있고 짧은 인생을 사는 인간의 모든 의미가 담겨 있다. 그게 수석의 묘미입니다. 아주, 어, 자연 풍파, 풍파를 따라서 자연에 견뎌내면서 이렇게, 어, 마모도 돼 있고, 어, 좋아서 한 점하고, 어, 한 점, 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돌인데 약간 그거하고 달리 이런 식으로, 어, 어, 거리 져가면서 어느 곳에 가면은, 어, 수석이 법이 등사같이 이런 식으로 기각형, 음, 수석에는 이제 기각형 그런 수석도 있고, 어느 곳에 가면은, 어, 뭐야, 또 물이 들어온다. 물이 들어.
이제 어느 곳에 가면은 어, 초가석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 또 어, 이런 돌과 석길이 좋은 돌과 이렇게 또 이제 어, 길 같은 것도 차돌, 똑같은 차돌인데 이런 형태를 이루고 있다는 돌을 어, 소개해 봤습니다. 예, 계속 물이 들어오니까 어, 가쪽으로 어, 한번 다니면서 찍고 내일 또 시간 나면은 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차돌에도 풍파를 지내면서 이런 돌이 있다. 예, 이것을 한번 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흑녹비취옥입니다.